2시가 다 돼가는데 수요일인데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. 자, 이쪽이 신김치,
이게
이쪽이 덜 익은 덜 신김치.
돌신김치 뭐야?
저기 덜 익은 김치라고 써있어. 자, 칼국수 나왔습니다. 단일 메뉴고요. 양을 처음부터 많이도 주는데 면도 더 달라면 더 줍니다. 여기가 5,000원이지? 정말 여기도 가성비 최고.
이 굵기가 다 다르잖아. 양봐, 씨. 이 두 명이서도 먹겠어.
다 먹었잖아. 다 먹고 사리 하나 더 먹었어.
그때 다 먹고 사리 먹고. 이건 뭐 취향껏.
이 시간에 라면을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. 딱 그 느낌이야, 그지? 소화도 잘 되네. 김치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?
김치 고기를 찍어야 되는데.
응? 자, 이 시간에 이러면 안 되는데 사리를 또 시키고 말았습니다. 사리도 엄청 많이 들어봐. 사리도 거의 <laughs> 한 그릇 수준으로. 요거 다른 앞에 손님들 보니까 사리 반만 주세요 이렇게도 하더라고요. 괜히 시켜서 다 못 먹지 마시고 조금만 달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또 요거 별미.
아, 참기름만 있으면 딱인데.
김치 비빔사리. 아유, 참기름에다 김 솔솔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김치 비빔 칼국수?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. 근데 맛있더라고요.
참기름.
진짜 맛있네.
그지?
이건 됐고. 이제 사람 좀 빠졌네. 와, 배추 봐. 맨날 한 이 정도 담나?